어, 어저께 올린 영상에서 괴물이 터져가지고 그 동생이랑 낙, 그 장화를 또 캠핑장에다 놓고 와가지고 탑정호를, 탑정호 이 편 찍으러 다시 왔습니다. 또 여기 들어가는 그때 어저께 갔던 전 영상에서 똑같은 포인트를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삼십 분 초입구라 삼십 분은 걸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지친 얼굴 같죠? 하, 이제 일단 가서 도시락을 먹고 좀 늦게 온 감이 있어서 도시락 먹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놓치지 않기 위해서 라인도 싹 다 갈고 정비하고 왔으니까. 근데 오늘 일요일 날이라 야, 진짜 사람들 바글바글 할 것 같습니다. 안에. 여기에서 육안으로 보이는 것만 해도 한 일 킬로미터 전방에 일단 열두 명은 보이는 것 같은데. 장소에서 뵐, 뵐게요. 일단 밥을 안 먹고 와서 밥을 일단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진짜. 밖에서 이렇게 도시락 먹는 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소풍 가서 말고 처음인데. 야, 주말이라 그런지 진짜 사람 바글바글하네. 자, 여성분 랜딩. 고기 잘 올라오네요. 아, 오후에 쓰려고 배터리를 아끼려고 영상을 안 켰는데 진짜 오늘 낚시하시는 분들 많네요. 한껏 담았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오! 우와! 우와! 우와, 고래다, 고래! 형님, 형님 내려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나 오전에 카메라도 안 켰는데. 야, 씨, 오전에.
와, 제발, 제발, 제발. 형님, 아, 형.
제발, 제발, 제발. 나 못 내려갈 것 같아.
와. 와!
아, 이놈 잡으러 왔지, 씨.
런커다! <laughs>
아, 오전인데도 입질이 너무 좋아.
아,
응?
이거 소리 같은데?
프리리그.
소리도.
응. 프리리그 쓰는데 너무 좋은 게 런커 한 마리 했으니까. 뭐야?
어, 왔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오, 하. 내가 줄 받고 왔지, 이 새끼야.
이야, 이것도 줄 널, 걸, 널 건데? 어.
아. 야, 이건 런커지. 야, 야, 다시 온 보람이 있네. 여기서 지금 오전에만, 지금 시, 오전에 런커 한 마리, 그 다음에 오후에 금방 잡은 거 계측해보니까 사십사 점 오, 사십사 정도 되네. 덩어리들이 득실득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어저께도 한 두 표, 두 번 놓쳤잖아요. 터져서 열받아서 장화를 이제 캠핑장에다 놓고 와가지고 동생이 마침 쉬는 날이어서 다시 한번 온 건데, 야, 지금 하늘에 중천이 저렇게 떠 있는데도 덩어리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주네요. 여기 포인트가 어디냐면, 그 전편 보시면은 지도에서 그쪽으로 쫙 끝까지 들어오셔야 돼요. 전망대에 있는 데서 쭉 이렇게 내려오시면 이렇게 길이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내려와서 반대편에 저 오리배가 보여요. 오리배. 오리배 쪽으로 캐스팅을 이렇게. 어? 뭐 이런 백이 나지? 아, 말고 들어가서 이거 백이 아니다. 실이 말려 들어갔네. 캐스팅을 저 반대쪽에 이제 저희가 아이, 아이비 카페라는 곳이래요. 저기도 포인트인데 저기에서 사람들이 지금 낚시를 많이 해요. 영상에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저기 오리배 쪽으로 이렇게 캐스팅을 하시면 조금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정도 캐스팅을 하셔야 돼요. 하신 다음에 바닥에 가라앉히시면 그 아이비 카페 방향으로 쪽으로, 쪽으로만 이렇게 바닥이 조금 깊어요. 네, 푹 파였다거나 그 험프라거나 잘 용어는 잘 모르겠는데 브레이크 라인이 있어요. 거기에서 입질이 진짜 많이 옵니다. 참고하셔요. 영상.
어. 오, 목, 아, 털지 마, 털지 마, 털지 마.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와, 오늘 진짜 복 받았네. 야, 와, 아, 보이십니까? 지금 세 시입니다. 세 시. 아, 지금 피딩 보려고 지금까지. 아, 지금 날이 엄청 뜨거운데, 아, 이런 놈들이 올라주네 또. 아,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 아침부터 못 담은 걸 진짜. 왔어? 뭐야? 조기클럽 가입했어? 다시?
어, 런킹 같은데요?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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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동생도 슬슬 이제 잡기 시작하고, 좀만 참고 피딩만 보고 가자. 아, 진짜 오전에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지금 팔이 아프다. 드디어 해가 기울기 시작하고 있고. 아따, 힘드네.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오늘, 야, 낚싯대 들 힘도 없네. 많이 잡아서 이제 하, 저녁 피딩까지는 안 해도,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영상에 다 담지도 못할 것 같아요. 십 분 안에 다 담아야 되는데.
물 드세요. 와, 기가 막히게 다섯 시에 왔네요.
먹은 것 같은데? 아, 안 먹었나?
와, 진짜 힘들다.
어, 왔다. 뭐요?
아, 이건 진짜 나고, 나고각입니다, 나고. 와. 아, 다시는 안, 안 찍고 안 와야지. 이거 두 개, 네.
얼음물 있디?
근데 완전 얼어가지고.
응.
이거 두 개 원샷 하시고, <laughs> 일단.
아, 죽겠다 진짜.
옥수수 수염차에 얼음물까지 드시면.